설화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그 뭐 재해가 태풍이 왔을 때 이 만파식적이라는 피리를 불었을 때 재앙이 없어졌다고 해서 그 만파식적 설화에서 시작된 대금이라는 악기인데요. 대금은 크게 이렇게 짧은 산조대금과 긴 정악대금으로 나뉩니다. 일단 정악대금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네, 얼굴만큼이나 노래도 이 선율이 너무 아름다운데요. 그쵸? 네, 그럼 그 짧은 악기가 또 하나 있던데요. 짧은 이 악기는 또 어떤 악기인가요, 선생님?
이 악기는 이제 신라시대 때 그 삼죽으로 불렸던 대금, 중금, 소금 중에 소금이라는 악기인데요. 소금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 와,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대금이라는 악기보다 소금이 훨씬 의미 높네요. 이 악기들이 몇 학년, 몇 살부터 배울 수 있나요?
네. 소금은 보통 초등학교 4학년부터 배울 수 있고요. 대금은 초등학교 6학년부터는 배울 수 있습니다.
아, 네. 현재 저희 예술이 꽃피우다에서 또 이렇게 청소년 관현악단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대금 배우고 싶은 친구들은 이곳으로 오면 제 선생님께서 또 각별히 주의를 또 기울여서 잘 지도해 주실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자리는 지금 바이올린 아티스트 선생님 자리인데요. 저 조금 이따 올라오시니까 먼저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해금 소개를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금을 전공하는 유진아이고요. 해금은 고려시대 송나라 때 도입되어 지금 국악에 자리매김해서 연주를 잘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마스크 때문에. <laughs> 네, 해금 소리 한번 들려주시겠어요, 선생님? 네, 정말 아름다운 선율이네요. 서양의 바이올린이 있다면 한국에는 이렇게 해금이라는 악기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서양의 바이올린은 줄이 4개면 해금은 줄이 2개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음색 차이가 제가 알기로도 서양의 바이올린은 쇠철로 만들어졌으면 우리나라의 해금은 명주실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또 하나 명주실로 만들어진 현악기가 있는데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가야금 연주자 최유정이라고 합니다. 먼저 가야금은 12줄로 잘 알려있죠. 전통 가야금은 12줄로 되어 있지만 오늘날 그 더 많은 곡들을 연주하기 위해서 가요, 대중가요, 팝송, 클래식까지도 연주가 가능할 수 있게끔 줄을 25줄로 늘렸어요. 그래서 이 가야금으로 제가 도라지를 한번 잠깐 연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아름답네요. 제가 여기서 보니까 줄이 상당히 많아서 머리가 제일 똑똑한 사람만 할 수 있는 연주 같아요. 양손으로 해야 되니까. 아, 네. 조금 있다가 또 이어서 이 도라지 독주를 들려주시죠? 네. 다시 한번 최유정 선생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우리 뒤에 너무 잘생긴 또 우리 대금 선생님 못지않는 또 인물을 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베이스 치는 양영석이라고 하고요. 네, 이 악기는 원래 콘트라베이스가 원조인데 이걸 이제 갖고 다니기 편하게 일렉 기타처럼 베이스를 만든 건데 원래는 줄이 4줄인데 제 거는 위에가 추가가 됐고요. 소리 들려드릴게요.
아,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너무 멋있어요, 선생님. 우리 이렇게 예술이 꽃피우다의 마스코트가 있어요. <laughs> 우유빛깔. 네, 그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예술이 꽃피우다에서 이제 타악을 맡고 있고요. 사실 제가 하나 더 맡고 있는 게 있는데요. 조명 담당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혹여나 이제 조명이 없을 때는 제가 이제 조명 대신에 또 이 예술이 꽃피우다를 밝게 비추고 있으니 네네. <laughs> 네, 장난 농담이고요. 네, 저 타악으로는 현재 장구, 우리 한국 음악에 있어서 가장 기초적인 그런 서양 악기로 치자면 드럼, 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모든 한국 음악에서 정말 꼭 필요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카혼, 여기 제가 아까 좀 두들겼던 이 카혼은 예전에 그 아프리카 토착민들이 노예로 그때 팔려갔을 때 이제 나무 상자나 아니면은 뭐 과일 박스 그런 것들을 악기로 만들어졌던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왔더라고요. 저도 아까 알았습니다. 아까 네이버 검색해서 네, 알았습니다. 네, 오늘 악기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바로 연주 짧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선생님, 카혼 연주도 좀 들려주실 수 있으세요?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너무 멋있어요. 우리 현재 예술이 꽃피우다가 이제 2호점 모현점 열렸는데요. 그곳에 또 원장님으로 역임하게 되신 우리 차세대 꽃미녀 우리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피아노에 대해서 잠깐 너무 하고 싶은 말이 많으시겠지만 1분 PR 할 수 있는 <laughs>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피아노 전공 김경민입니다. 이거는 피아노가 아니라 신디사이저인데요. 신디사이저는 피아노를 전자적 음향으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피아노와 동일하게 낮은 음역대부터 높은 음역대까지 다양한 소리를 낼 수 있는 악기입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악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또 더러는 또 물어보고 싶었던 부분들을 오늘 한번 저희가 교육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